사단 사다리를 만들겠습니다. 일단 이쪽 실을 이렇게 해주고 반대쪽 실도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쪽 손으로 이쪽을 당기고 또 반대쪽도 당겨줍니다. 그리고 나서 엄지에 있는 손을 실을 모두 풀고 새끼 쪽에 있는 풀을 당겨, 실을 당겨줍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줄을 이렇게 당겨줍니다. 그러고 나서 새끼 걸려있는 실을 모두 풀어줍니다. 그러고 나서 새끼를 이렇게 잡아당기고 새끼가 그리고 엄지는 모두 풉니다. 그리고 나서 엄지가 세 번째 줄을 또 잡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실을 이렇게 잡고 여기 있는 실도 이렇게 잡습니다. 그러고 나서 얘를 이렇게 당기고 얘를 이렇게 나, 나, 나오게 해서 삼각형 모양을 만듭니다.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을 넣고 새끼를 빼면서 잡아당깁니다. 이게 사단 사다리입니다. 이렇게 하면 에펠탑도 할 수 있습니다.